안녕하십니까, 씨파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대표님들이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들입니다. 요새 누구는 퍼포먼스 마케팅 이제 망했다, 누구는 이제 퍼포먼스 마케팅으로 나 아직도 돈 번다, 이런 얘기들이 분분한데, 마케팅 자체는 개인적으로 수단도 중요하지만 어떤 디테일을 갖고 진행을 하느냐, 누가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보다는 오늘은 퍼포먼스 마케팅을 진행 중이신 혹은 진행 예정 중이신 대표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퍼포먼스 마케팅은 광고비라는 비용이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마케팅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을 이해하지 않고 진행을 하게 된다면 정말 금전적으로나 특히 정신적으로 피를 많이 봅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가장 첫 번째입니다. 모든 브랜드가 퍼포먼스 마케팅으로 효율을 낼 수는 없다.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코스메틱 브랜드인데요. 대기업 제품 혹은 기능성이 매우 특별하게 두드러지는 제품들이 아니라면 광고를 통해 현재 2024년에는 효율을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구매 패턴의 변화와 매체 CPM의 상승 때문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구매 패턴의 변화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새는 소비자들이 가령 화장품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우연히 광고를 보고 구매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졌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올리브영 같은 대형 드럭스토어에서 제품을 구매를 한다거나 혹은 인터넷 커뮤니티, 유튜브 이런 데서 제품 정보를 찾아보고 구매를 많이 하죠. 광고를 통해 유입에 성공을 시킨다 하더라도 대체제가 너무 많아서 랜딩 페이지 내에서 고객을 설득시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광고 매체 CPM의 상승 역시 매우 매우 큰 요인인데요. 이제 신사임당님이 대스마트 스토어 시대를 열어젖힌 이후로 온라인 광고를 진행하는 브랜드들이 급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메타, 구글 등 주요 광고 플랫폼 전반에 걸쳐서 CPM 비용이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CPM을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광고비예요, 광고비. 내 광고가 노출될 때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이런 뜻인데, 옛날에는 10,000원이면 내 광고를 1,000명에게 노출할 수 있었다면 지금은 10,000원을 써도 광고를 100명, 200명한테 밖에 못 보여줍니다. 당연히 광고를 노출하는 비용이 낮은 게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 광고비를 덜 쓴다는 뜻이니까. 지금은 똑같은 광고를 해도 광고를 진행하는 브랜드들이 너무 많아서 광고비 자체가 너무 올라서 효율을 뽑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매 패턴의 변화, 매체 CPM 상승, 이 두 가지 이유로 특정 브랜드들은 퍼포먼스 마케팅으로 효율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대표님이 마케팅을 진행하는 브랜드의 구매 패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정보 탐색이 주가 되는 업종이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바이럴 마케팅, 유튜브 뭐 인플루언서 협찬 이런 것들이 더 좋을 수가 있겠죠. 가끔 대표님들 보면은 이제 매출을 낼 방법이 없거나 혹은 본인이 그냥 잘 못했다고 생각을 해서 퍼포먼스 마케팅 효율이 안 나와도 계속 붙잡고 돈과 시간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안 될 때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용기 있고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본인 브랜드를 구매할 만한 사람들의 구매 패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두 번째, 퍼포먼스 마케팅만 하시면 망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시죠? 실제 사례를 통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과거에 제가 광고를 진행한 커머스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제품 브랜드였는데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제가 빵원일 때부터 런칭을 시작해서 같이 광고를 통해서 매출을 쭉쭉 늘렸어요. 광고 효율이 상당히 잘 나왔는데 첫 달 7천만 원, 뭐 둘째 달 9천, 그 다음 1억, 1억 4천, 매출 기준 ROAS는 한 350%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당연히 브랜드 대표님도 신이 나셔서 이제 1예산 우리 300까지 올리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상하게 광고 효율이 점점 6개월이 지난 이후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 후 한 1년 정도 계속 월 매출 6천 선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다가 광고 효율 저하 문제로 대행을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광고 효율이 떨어졌던 가장 큰 문제는 퍼포먼스 마케팅만 했기 때문입니다. CRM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CRM. 뭐 Customer Relationship Marketing이라는 개념인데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기존 고객들과 관계를 잘 유지해서 재구매를 하게 만들자, 이런 마케팅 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디 레스토랑 같은 데 가시면은 이제 카카오톡 채널 추가를 하면 2,000원을 할인해 주겠다, 뭐 음료수를 주겠다, 뭐 이런 이벤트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게 왜 그런가 하냐면 다 CRM 마케팅이에요. 카톡 채널 친구 추가를 하면 식당에서는 고객들에게 이벤트를 할 때 푸시 메시지라는 걸 이렇게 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카톡 보시면 가끔 뭐 3월 이벤트 어쩌고 저쩌고 해서 브랜드들에서 카카오톡에 오는 게 있잖아요. 만약 식당에 이전에 왔을 때 마음에 들었던 분들이라면 재구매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푸시 메시지 이런 거는 한 건당 뭐 몇십 원 이 정도밖에 안 해요. 그래서 당연히 광고를 통해 신규 고객을 얻는 비용보다 기존 고객들에게 CRM을 통해서 재구매를 유도하는 것이 보통은 훨씬 저렴합니다. 제가 광고 효율 유지에 실패를 했던 브랜드는 이런 CRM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큰 비용을 들여서 신규 고객만 유치를 하고 기존 고객들에 대한 관리를 미흡하다 보니 경쟁사 브랜드들이 저가 전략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매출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광고 효율이 좋았을 때 남는 마진을 가지고 좀 CRM을 진행을 하고 바이럴 마케팅에 힘을 쏟았더라면 매출 저하를 조금 더 늦출 수는 있었겠죠.
방금 말미에 언급했듯이 경쟁사 브랜드 진입 역시 상당히 중요한 요소인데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두 가지 주제만 얘기를 했는데 벌써 영상 길이가 돼서 지금 좀 끊어갈게요. 일부 주제 요약을 하자면 퍼포먼스 마케팅을 해서 안 되는 업종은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구매 패턴을 잘 생각을 해보고 효율이 안 나오면 다른 마케팅 수단 한번 고민을 해보셔라. 두 번째로 퍼포먼스 마케팅만 주구장창 하면 언젠가 광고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CRM 마케팅, 바이럴 마케팅 병행하셔라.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면 좀 퍼포먼스 마케팅에 대해 부정적인 기조로 말씀을 드렸다고 느낄 수 있을 텐데 퍼포먼스 마케팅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디테일을 갖고 누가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때문에 퍼포먼스 마케팅이 될지 안 될지 궁금하신 대표님들이라면 시도를 먼저 하세요. 공부는 진짜 씨파 유튜브에 지금 올려진 영상만 봐도 충분하거든요. 뭐 그거 보고도 좀 성에 안 찬다 하시면은 이제 더보기 링크 들어와서 전자책도 좀 구매해 주시고 하면은 이 씨파가 유튜브 활동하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고, 보면서 메타 광고 먼저 좀 시도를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은 2부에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씨바!